있는 강사, 스토리가 있는 강사, 쉽게 한다, 재밌게 한다, 유익하게 한다라는 강의 모토를 가지고 강사 활동을 하고 있는 해바라기 강사 허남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입고 왔더니 사람들이 다 놀래. 요거이 고구마, 요거이 감자, 연변에서 왔나요? <laughs> 제가 행복하게 출발하셨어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앞으로 팔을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안 세시네? 우리 집단이 그런 집단이 아닌데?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왜 숫자를 하실 때 같이 세셔야 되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나의 뇌가 나의 입으로 소리를 낼 때 얘가 귀가 듣고 이렇게 일로 받쳐 막 달려가서 주인님, 주인님, 지금 우리 주인님 기분이 좋은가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해? 뇌를 운동시켜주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아, 선생님 덕분에 내가 아주 3년을 넘게 고생한 병이 나았다는 거예요. 박수세요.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요가도 하고요, 건강 댄스도 하고요, 라인 댄스도 하고 건강 체조도 하고 운동 쪽으로도 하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에 제가 이제 이 등 쪽에 통증, 등 통증이 있으신 분들 많죠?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등, 어깨, 뒷목, 또 팔라인 이런 데가 문제가 되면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네, 손끝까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허리 쪽하고도 관련이 깊이 있어요. 척추 라인이기 때문에, 기립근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을 세워주는 기립근. 네, 그래서 그분이 등 통증 이렇게 뭐 뒷목 아프고 이런 것 때문에 3년을 넘게 온갖 병을 다 다니셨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알려드린 이것을 하고서 나았다는 거예요. 약도 안 먹고 병원도 안 다니시고 통증의학과도 다니셨대요. 근데 이제 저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나 제가 알려드린 덕분이 아니라 선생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네. 내가 알려드린 분은 여러 분이 계셔. 그러나 실제로 하신 분은 효과를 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람 두 종류가 있대요. 알면 실천하는 사람, 알고도 실천 안 하는 사람. 우리 꿈마을은 어떤 사람? 알면 실천하는 사람. 그렇게 되셔야 돼요.
네, 네.
알겠죠? 자, 우리 다시 팔, 이 손목에 힘 빼시고요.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최소한 5개에서 10개 세는 거예요. 빠르게 하는 동작이 아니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만 할게요. 다음에 나오는 강사한테 혼나. 자, 안으로 말아요.
네, 안으로 말아. 팔을 펴야 돼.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 아, 여섯 안 한다고. 자, 그대로 머리 위로 올라가. 자, 그 상태에서 팔 쭉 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내려요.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를 구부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목을 부드럽게 돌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하실 때, 자, 팔 옆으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돌아왔지요. 그쵸? 그냥 무늬만 이렇게 돌아오지 마시고 어깨를 뒤로 보내. 그래야 이 견갑골, 예, 날개뼈라 그러죠? 거기가 가까워져야지 등이 뻐근한 게 없어져요. 예, 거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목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내리시고 어깨 들썩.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만 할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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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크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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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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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어깨를 쭉 끌어요. 하나, 둘, 셋. 단방에 툭. 이거 어디 좋은지 아시는 분? 어깨, 또, 목, 등. 네, 네, 맞아요. 맞는데, 지금 이거 하시는 동작은 제가 전문 박사님한테 교육받았는데, 건강교육 받았어요. 어디에 제일 좋냐면, 뇌에 제일 좋대. 뇌에 어떻게 좋냐면, 아래로 쏠리는 피를, 혈액을 끌어올려서 뇌로 피를 많게 많게 해줘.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건 다르죠. 그죠? 그래서 우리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고 편두통이 오고 막 이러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두통의 원인이 많아. 스트레스도 되고 많은데 기본 원인이 뭐가 있냐면 피의 부족, 혈액 부족, 그죠? 전문 용어로. 그리고 산소 부족, 산소 부족. 우리가 맨날 웃고 나서 숨 쉬자 이거 하는 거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양 부족이 기본으로 깔고 있다는 거죠. 다른 질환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피의 양을 많게 해주면 머리가 맑아진다. 셋, 둘, 셋, 뒤로 크게 뒤로 앞으로. 어머나 시작. 어머나 시원하네. 하나, 둘, 셋, 셋. 앞에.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처럼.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에이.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머리로 먼저. 자, 옆으로 하나, 둘, 셋.
어디야
자, 머리, 어깨 뒤로.
가슴 연어의 봄바람아
좀 더 부드럽게.
늘어지
자, 아, 앉아 계셔서 이게 안 되구나.
울거지 참고서 탄식해도 낭군이 많이 오고 서산에 지네.
에이, 발 내리고. 둘, 셋, 뒤로. 자, 무릎 발사. 쉽죠? 네. 들이마시고, 좋다. 한번 들이마시고, 좋다. 마지막 들이마시고, 음매 좋은 거야. 제가 비밀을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있잖아요. 신발이 1년 만에 신었는데 이렇게 됐네. 여기 와서 알았어. 여기 와서. 신고 나니까 올라 그러니까 딱 들어올라 하니까 이게 이래가지고 아까 머뭇거렸잖아요. 제가. 신발을 벗을까 말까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강사는 신발이 안 벌리고 있는 걸 신고 왔더라. 나중에 욕보지 마세요. 나 이런 거를 막 숨기고 이런 거 싫어하니까. 신발을 벗고 할까요? 신고 할까요? 안 신고 하세요. 네, 허락하셨어요? 네. 이제 나중에 다른 거 생각 하나도 안 나고, 아, 그 강사 옷은 뻔질나게 입었는데 꽃신 신고 왔는데 입이 다 벌렸더라. 이렇게 생각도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신발이, 여러분 신발 있잖아요. 신발을 매일 신으면 괜찮은데 안 신고 놔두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나 그 생각을 못했네. 이걸 또 있잖아요. 가방에 안 들어가서 띠미고 또 양손에 들고 왔잖아요. 와, 진짜. 신을게요. 턱 밀고 하나 둘 셋. 그렇죠. 어깨 풀렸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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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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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마지막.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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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극해 주셔야 심장이 좋아지고요. 소화기가 위장, 비장, 췌장, 눈, 코, 입, 귀. 눈, 코, 입, 귀가 어디 달렸죠? 얼굴은 얘 이름이 얼굴이고 머리에 달렸잖아. 그러니까 머리 기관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 눈, 코, 입, 귀가. 문제가 되면 눈이 막 어깨. 둘, 셋.
아, 이거 말하고 나니 겁나 편하네. 하나, 둘, 셋, 넷. 콧바람, 콧바람.
바람 불면 콧바람이 살랑살랑
하나, 둘, 셋, 넷, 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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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찾아오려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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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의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말이 아끼고 떠난 사랑.
사랑해. 사랑해.
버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날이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짝짝꿍, 짝짝꿍, 준비. 말을 거는 연습을 하래요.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나잖아요. 아침에 첫 마디가 내 그날 하루 운을 좌우한답니다. 그래서 내가 어저께 진짜 잠을 못 잤어. 한 시간밖에 못 잤어도 어떻게 해야 돼? 기지개를 쭉 켜면서 아, 잘 잤다. 그리고 아, 기분 좋아. 그러면 오늘 기분 좋은 날이 되는데 잠 못 잤다고 아유 짜증나. 그러면 짜증난 하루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웃고 행복하게 사시려면 그런 방법도 있다. 이건 전혀 내가 예상하지 못한 사고예요. 이거 신발 사고 때문에. 차도 웃겨. 제 차를 얘기해드릴까요? 지금은 모닝인데 그 전에 엑셀을 타고, 엑센트를 타고 다녔거든요. 엑센트가 이게 의자가 되게 낮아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렇게 짧잖아요. 그거를 의자를 탁 해갖고 운전석에서 앞으로 탁 당기잖아요. 뒤에서 안 보여. 그래갖고 이제 백미러를 보니까 어떤 분이 내 뒤를 계속 쫄고 따라오는 거야. 만약에 운전자가 없이 혼자 이 차가 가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그래서 뒤에 오더니 갑자기 신호가 내가 딱 걸렸어. 그 차가 내 옆으로 딱 오더니 바짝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지. 눈 깜빡깜빡. 이꼬리 올리고 시작. 이꼬리 올리고. 눈 깜빡깜빡.
깜빡깜빡.
뭐예요? 이런 뜻이잖아. 눈을 이렇게 크게 뜨. 이러더라고.
사람이 없는 줄 아는 사람이 있다 이거. 그래서 왜냐면 얘가 엄청 오래된 애야.
아,
오래된 애인데 잘 굴러가. 수리해가지고 잘 이제 쓰니까. 근데 <clears throat> 걔 이름을 내가 대단이라고 줬어. 왜 대단이라고 줬냐?
대단히.
못 굴러갈 것 같은데 굴러가거든. 겉모습 봐서는 못 굴러갈 것 같아. 오래돼서 연식이. 그래가지고 오늘 대단한 아이야. 그리고 내가 맨날 아침에 딱 하루 시작할 때 딱 타잖아요. 나 시동 걸기 전에 대단아, 오늘 하루 너랑 나랑 대단한 하루 만들어보자. 걔가 뭐라는 줄 알아? 앞바퀴를 번쩍 들면서 왜 주인님? 이래. 그러면 시동 딱 걸고 잘 부탁한다. 그러고 이제 하루 일정을 마치고 집에 딱 갖다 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걔가 이제 힘들잖아. 노쇠한 애라서. 엄청 씩씩대고 오늘 하루 수고했다 대단아. 뒷바퀴를 싹 돌면서 네 주인님. 여러분.